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22장 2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발람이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나귀 안장을 지우고 모압 고관들과 함께 가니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막으려고 길에 서니라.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탔고 그의 두 종은 그와 함께 있더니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하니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원 사이 좁은 길에 섰고 좌우에는 담이 있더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몸을 담에 대고 발람의 발을 그 담에 짓누르매 발람이 다시 채찍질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더 나아가서 좌우로 피할 데 없는 좁은 곳에 선지라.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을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이 오늘날까지 당신의 일생 동안 탄 나귀가 아니냐. 내가 언제 당신에게 이같이 하는 버릇이 있었더냐. 그가 말하되 없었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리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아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 그 뜻대로 행하지 않고 내 뜻대로 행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뜻대로 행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같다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면서 내 육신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을, 내 육신이 하나님의 뜻을 원치 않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행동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성경은요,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 반대로 자신의 뜻대로 행했던 사람이지요. 하나님께서는요, 요나 선지자에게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곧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회개를 선포하라고 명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반대로 다른 곳으로 갑니다. 그 이유는요, 자신의 원수의 나라 앗수르를 위해서 그가 그런 일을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통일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백성들이 많이 의기소침하고 위축되어 있었습니다. 빨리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전쟁에 임하기 원했는데 제사장 사무엘이 오지 않자 그는요, 하나님의 뜻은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스스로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그들은 먹었지요. 요나 선지자든 사울 왕이든 아담과 하와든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았습니다. 하지만 불순종한 것이지요. 자신의 뜻대로 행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다. 단순히 좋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끔찍한 것입니다. 참혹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 자신의 육신의 뜻을 행하는 한 사람이 등장하지요. 그의 이름은 발람입니다. 성경은요, 그의 이름 앞에 꼬리표처럼 붙는 용어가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 발람입니다. 선지자가 아니면서 선지자 노릇을 한 것이 아니라 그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육신의 뜻을 따라 행했기 때문에 성경은요, 거짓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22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그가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아멘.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 행동 때문에 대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건의 배경을 잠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가나안을 향해 광야를 가고 있었습니다. 모압의 땅을 지나가야 하는데 이 모압 왕 발락이 그것을 원치 않았어요. 혹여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영토를 침범할까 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방 선지자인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를 요청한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발람 선지자에게 명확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받은 민족이기 때문에 그들을 저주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발람 선지자가 모압 왕 이 발락에게 가지 말았어야 했는데 22절 상반절에 보니까 그가 모압 왕이 보낸 사신들과 함께 움직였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발람 선지자에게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읽다 보면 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나옵니다. 앞선 20절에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하십니까? 가도 좋다라고 허락을 하십니다.
첫 번째로 모압 왕의 사신들이 왔을 때 발람은요, 거절합니다. 단호하게 거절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거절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모압 왕이 사신들을 보내서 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는 요청을 할 때 발람 선지자는요, 하나님께 물었던 것이지요. 다시 물었던 것입니다. 그게 20절의 말씀입니다. 뭔가 믿음 있는 행동처럼 보이지요. 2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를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아멘. 1차적으로 발락왕의 사신들이 왔을 때 발람 선지자는요, 거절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할 수 없다라고 거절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 모압왕 발락의 일행들이 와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 요청했을 때 발람 선지자는요, 단호하게 거절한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 물어요. 다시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가도 좋다라는 허락을 20절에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오늘 본문에 보면 다음날 아침에 발람 선지자가 모압왕 발락의 일행과 함께 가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일까요? 하나님이 변덕쟁이신가요? 의견이 바뀌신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사실 한 가지를 명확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발람 선지자를 향한 하나님의 이 뜻은요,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말라는 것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민족이다라는 명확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차든 첫 번째 사신들이 왔든 두 번째 사신들이 왔든 발람 선지자의 행동은 변하지 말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단호히 거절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늘 움직였던 것입니다. 그가 그렇게 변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17절에 성경에 보면은 한 번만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한다면 당신을 존귀하게 높여드리고 모든 재물을 당신에게 주겠다라는 이 발락 왕의 유혹 때문에, 유혹으로 발람 선지자가 넘어간 것이죠. 그 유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발람 선지자는요, 그의 마음이 움직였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았지만 그 하나님의 뜻보다 물질의 욕심, 명예의 욕심 때문에 그의 뜻을 관철시키고자 했던 모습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앞선 20절에 하나님께서 발람 선지자에게 가라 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뜻이 바뀌었기 때문에 너는 가도 좋다 흔쾌히 허락하셨던 것이 아니라 물질과 명예에 그의 마음이 빼앗겼던 유혹에 넘어진 발람 선지자의 그 사악함을 아시고 그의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기계적으로 강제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시지요. 인격적으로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34절에 발람이 하나님의 사자 앞에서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면 발람의 이 가고자 했던 마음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더 명확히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사람의 뜻대로 행했을 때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지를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23절에 발람 선지자가 탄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갔다. 발람 선지자를 태우고 있는 나귀는요, 하나님의 사자, 그러니까 천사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고 길에서 벗어나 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으면 우리는 길이 아닌 곳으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로 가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시편 23편 1, 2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으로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신데 그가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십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만 푸른 초장으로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비해 놓으신 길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사람이 육신의 뜻대로 살게 되면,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을 선택하게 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우리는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을 통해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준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영적 소경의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안에 풍자적인 모습이 하나 등장해요. 그것이 뭐냐면 한낱 미물인 나귀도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의 보내신 천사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요, 선지자였던 이 발람은요, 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 못 봤습니까? 그 나귀가 특별해서입니까? 그렇지 않지요. 발람 선지자가 자신의 욕심대로 탐욕에 빠져서 살다 보니 영적 무지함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들이 탐욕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육신의 뜻을 따라 살게 되면 영적 소경이 되는 것이죠. 23절에 나귀가 길이 아닌 밭으로 갔을 때, 25절에는요, 자신의 발을 이 담에 짓누를 때, 발람의, 자기의 주인인 발람의 이 발을 담에 짓눌렀고, 27절에는 발람의 밑에 나귀가 엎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평소와 다른 행동을 계속 보이니까 발람 선지자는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영적 무지함과 소경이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무려 3번이나 나귀를 때립니다. 채찍으로 2번 때리고 지팡이로 1번 세게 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요, 나귀가 발람 선지자를 살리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을 살리고자 했던 나귀에게 감사를 표현해도 부족할 판에 그것을 때리는, 그 나귀를 때리는 발람 선지자의 영적 무지함을 성경은 풍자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영적 무지도 큰 문제지만 발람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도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내 육신대로 살고 싶어서 그런 소욕이 우리 안에 있다라면 오늘 말씀을 우리는요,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삶을 점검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따라 정도를 걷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낱 미물이었던 나귀도 보는 그 하나님의 천사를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말했던 발람은 보지 못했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으면 영적 무지함과 소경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매 순간순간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람 선지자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닌가 되돌이켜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내 육신의 소욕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며 살아갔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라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통해 예비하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라는 것 우리가 명확하게 다시 한번 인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적 소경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들을 보는 믿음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것이 나의 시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 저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